어떤 우리가 대통령을 잘못 뽑아가지고 여러분들이 너무나 고생 많습니다. 문재인이라는 사람은 월남이 패망했을 때 희열을 느낀다고 했고 너무나 잘 아시는 대로 이십 년 이상 복역한 간첩 신영복을 제일 존경한다고 하는 이 문재인은 대한민국을 해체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 자유 대한민국을 해체하는 문재인은 적그리스도의 영이고 적그리스도의 하수인이고 주, 시근, 시진핑의 하수인이고 김정은의 하수인입니다. 이제 우리가 지금까지는 추미애를 사퇴하라고 이렇게 외쳤는데 추미애는 조금 더 가는 게 좋을 듯합니다. 문재인을 사퇴시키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동의하십니까? 문재인은 사퇴하라! 문재인은 사퇴하라! 사퇴하라! 우리 힘내서 싸웁시다. 승리합시다.
아, 박력이 있습니다. 네, 최성림 대표님. 자, 여러분, 대북 전단 금지, 어, 대북 전, 전단법 금지 제정을 반대하는 기자회견을 지난 월요일 날, 화요일 날 더불어민주당 부산시당 앞에서 가졌습니다. 아, 그때 함께 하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 한번 어, 거기에 대해서 구호 외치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대북 전단 금지법 제정을 반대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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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북전단 금지법은 김여정 하명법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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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미애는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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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재인은 물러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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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도 교통질서 지켜서 어, 유종의 미를 거두게 하시고, 오늘 우리는 시민들에게 알리는 목적입니다. 왜 우리가 나왔는지 알리는 목적입니다. 어, 여러분들 질서 정연하게 그렇게 해주시기를 바라고, 어, 차량을 조금 이렇게 구별하면 좋는데, 어, 서면으로 남포동으로 해서 어, 암남공원으로 가실 차량 손 한번 들어보십시오. 먼저 출발합니다. 예, 차가 왜 손 두 명, 두 명밖에 없습니까? 다 해운대.